할 거야.
이모도 먹어요. 너무 응.
손도 먹을 거야? 안 먹으면 안 돼? 안 돼? 왜 안 돼? 이거 누구 건데? 네 거 아니잖아. 엄마 줘. 누구 건데? 누가 사왔어?
삼촌 이모.
삼촌 안 사왔어. 이거 누가 사왔는데?
응.
이모 안 사왔는데?
이모 안 사왔대. 누가 사왔어 이거?
상. 상.
할 말이 없다.
선우랑 사는.
나도 형하면. 이거 누가 사왔어?
다 아저씨였어. 엄마랑 봤어.
이거 왜 달라고 안 해?
엄마가 사온 거 아니야? 하린아? 엄마가 사온 거 같은데?
응. 엄마 아니 엄마가 처음.
엄마 움직이도 않는데 무슨 엄마가 서.
엄마 안 사왔어.
<laughs>
누가 사왔어? 상민이가 사왔어?
임?
어.
아빠, 아빠 삼촌 다녀.
그렇지.
어, 그치, 그치,
아빠 삼촌이랑 갔다
아니
맞아요.
왔지.
아빠랑 삼촌.
<laughs>
음.
나는 삼촌.
고마워 했어?
고마워. 고마워.
아니, 엄마한테 아니고 고마워요 해야지.
고마워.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마워.
까서 먹을 수 있어? 정말? 진심에? 안 돼!
안 돼.
응.
맞아.
빨대 없지. 응.
빨대 줄까?
그냥 먹어도 돼.
아니, 그냥 먹어도 돼요.
에이, 아니, 떼지 마. 그냥 먹어도 돼. 어, 흘려. 그냥 먹어도 돼.
입에 대, 입에 대.
응. 응. 엄마 전화 가져와.
빨대 많은데.
버스 싫어. 짜잔.
앉아서 먹어.
오늘도 못 다녀.
아, 너무 이쁜 것 같아, 애들이.
진짜 많이 컸어.
야,
하린이만 볼 때는 큰지 모르겠는데 다른 애들이랑 같이 보면 진짜
하린이가 진짜 저 살이 안 빠지긴 안 빠지네.
어, 얘 보, 보자기 신어 너무 안 빠져.
아, 근데 저 살이 네 살인데 무슨 저 살이 빠져, 야, 얘.
아니, 기강이 일찍 빠졌어요.
어? 아, 기강이가 돌, 돌 지나고서는.
엄마 야?
아니,